미아 옷 써줘야 하는데. 아씨, 목걸이부터 찍었냐.
목걸이부터 샀다고?
<laughs> 어. 그래서 랩이 있다고야, 지금. 원래 가시 이링 찍고 이- 이래야 하는데.
음, 나
저 문 열어줘야 돼? 열어주기 싫은데. 어, 아니야.
휴톤이 너무
쌍주먹이네 쟤네. 넘나 싫은 것.
레베카가
야, 나도 이거 이건 씨발.
집으로 돌아갈게.
어,
하나 컷.
야, 아, 루시컷.
나이스.
린, 쟤 금방 나왔는데 피가?
요즘 공님 많이 보이던데? 아, 레벨, 레벨이 왜 있다고야. 아직 프리링도 안 샀는데.
가시링 먼저 사는 거래. 미아는.
아, 목 진짜 괜히 사. 어떻게 목을 사지?
어차피 살 거잖아.
아, 공목이 아니라서 그러는 거지, 지금.
아, 진짜?
<laughs> 공목이면 내 말도 안 해.
왜 그랬대?
그거야, 공치목. 아, 싫다, 진짜.
야, 여기 뭐 있다. 죽이자. 아, 아. 이거 또 공이네. 어, 아파, 씨발. <laughs> 존나 아파. 사공이네, 쟤네. 휴톤은 모르겠다. 음.
어?
어, 찬누리다.
어!
야, 여기서 저기 소리 들렸는데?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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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어우, 놀래라.
거기, 드래기 드래기
헐!
들어가기가 조금 그런데?
바늘 때문에 공이 안 들어갔어.
아, 아, 캐핀데.
드래기 기억, 안, 못 죽었, 못 죽겠네?
아! 아!
바늘이 미쳤어, 바늘이.
야, 아래가 아니라서 레벨 있다, 이러자.
아야.
미아도 꿀리는 거 맞네.
허리, 허리.
처치도 괜찮은 것 같은데?
휴톤도 일 티?
미아 옷 바꿔야 하는데. 이번에 소니 미아 줘야겠다. 휴통 공이었어?
어.
안 아프던데? 생각보다? 덜 맞아서 그런가?
응.
왜 손에 도장 인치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어.
엄마, 나,
당했다.
린 피 별로 없네?
린 죽었다, 린 죽었다.
아.
어, 그, 거기 휴통 갔는데?
쟤 근데 없어. 방금 림 먹느라 썼거든.
드랙이 유성창일 텐데?
그게 휴톤 있었는데?
그런 것 같아.
있네. 린도 공인가 보다, 그지?
응. 피가 너무 많이 나.
응.
풀이 맞고 피가 저렇게 된다고? 방금?
아니야, 공이. 어, 어, 어.
<laughs> 둘이 뭐해?
이게 드랙이 있었거든?
평타가 삼백십 들어가네.
아,
어우, 우리.
아! 아!
근데 너무 무서워.
아! 아유, 못 맞췄어, 스킬을.
아이고.
아휴,
로라스랑 뒤치기 성공적. <laughs>
아, 뒤질 것 같아.
루시가 너무 무서워.
공 없어?
바늘이 있잖아.
나 여기 라인 다 밀어놨어.
아우, 렉.
린 있다.
안 오네.
이게.
올 것 같아, 올 것 같아, 올 것 같아.
아, 이거, 이거. 잠깐만, 그, 그것 접근하기가 좀 힘들다, 얘.
안 와, 안 와, 안 와, 안 와. 안 와, 안 와, 안 올 것 같아.
으 주먹, 주먹도 왔어, 주먹도.
아직도 딱 들어가면.
아, 씨발! 단, 반월 때문에 맞았어. 아, 반월 때문에 맞았어.
바늘 진짜 아파.
아니, 반월이 문제가 아니라, <laughs> 씨발, 핵펀치 그것 때문에 맞았네. 안 맞을 수 있었는데. <laughs> 존나 짜증나, 씨발.
졸라 웃겨, 진짜. 설마 죽겠어 했는데 죽었네.
아니, 반월이 반피 깐 다음에 저 새끼가 핵펀치에 이천 떴어. 이티, 이티 사긴 했는데.
<laughs>
<laughs> 캐럴 물렸는데 또.
버려. 저 못 살려.
아이고, 이씨, 이 새끼 왜 먹었을까?
잘 안 됐어요.
시야 안 봐줄 때 그러고 있으면 안 되지, 바보야. 물었어? 일 대일, 일 대일, 일 대일, 일 대일 고고.
안 되겠는데요? 얘가 그걸 썼어.
언니?
야, 넘어뜨린 걸 찍어야지.
응, 됐어.
오십이를 죽였어야지, 망충아.
여기 있네.
어, 나 죽어.
죽였어요.
오. 국링을 하나 찍을까?
철거반으로 창자를 깨네. 아니? 엑셀 아니야? 뭐 이게 왜. 코스튬에 공속 내가 맞추는 걸로 알고 있어. 렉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야?
뭐야.
아, 장벽이 짧아.
아이고, 저 들어갔네.
와, 몰려오는 거 봐.
<laughs> 잘 깔았지? <laughs>
아이고, 리메 죽는다.
아, 아. 에이.
어?
어, 미야. 어, 미야.
여기 루시 좀.
어, 잠만.
못하니? 다 죽었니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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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을 것 같아. 살았다, 이 개새끼야. 나 삼티 샀어, 이 개새끼야.
어, 루시. 뜻밖의 루시.
Yes! Yes, 잼!
예. 자. <laughs> 아이고, 딜이 막 이십, 삼십씩 들어가네.
<laughs> 야, 립이나 먹어라, 그냥.
<laughs>
꺼지고 립이나 먹어라.
딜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놀랬네, 아주.
아! 어머, 언니. 어머, 언니. 아이, 그지 같은 년아. 빠져. 빠져, 빠져.
어쨌니나.
빠져라니까.
아, 이거 부셔줘! 주고 가든가, 그럼!
<laughs>
에이.
이거, 이것도 안 부셔주고 그냥 가고.
빠져, 빠져.
<laughs> 어떻게 도망가라는 거야?
이거 녹여, 이거, 이거 trooper, trooper, trooper.
이거 녹이자. 빨리 와. 빨리 와.
아하.
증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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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리. 그렇지!
<laughs>
<laughs> 에이득.
<laughs> 존나 웃겨.
장벽 긴 것 봐.
개피! 아이, 아파. 개피! 아, 아, 죽었어.
음.
Drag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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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agon. 린, 린. 린 좀 도와줘라. 어, 그렇지. 나이스.
야, 여기, 루시.
이게 왜 이렇게 렉 걸리냐?
나이스. 역시 등립 파워. <laughs>
<laughs>
에.
아이고.
딜 못하게 하는 거 봐, 저거.
아.